31일 0시 기준 인천 지역의 코로나19 신규 확진자는 73명입니다. 부평에서 25명, 계양에서 2명이 발생했습니다. 경기 신규 확진자는 434명인데요. 부천 20명, 김포 19명이 발생했습니다.
LG헬로비전 등 지역 케이블 방송이 지역 채널 라이브 커머스 방송을 통해 인천 지역의 특산물을 시청자들에게 선보입니다.
1인당 지역 내 총생산이 인천 지역 최하위였던 계양구가 산업단지와 신도시 조성으로 변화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베드타운 이미지를 벗어날 수 있을지 기대가 늘고 있습니다.
부천소방서가 지역 내 대규모 재난 발생 상황에 대비해 모의 대응 훈련을 실시했습니다. 관련 소식 살펴봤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헬로티비 뉴스입니다.
첫 소식입니다. 인천에서 코로나19 백신을 맞은 50대가 숨져 방역당국이 조사에 나섰습니다. 지난 28일 동구의 한 아파트에서 50대 여성 A씨가 숨을 쉬지 않는다는 신고가 119에 접수됐는데요. A씨는 인근 병원으로 이송됐지만 결국 숨졌습니다. A씨는 지난 25일 화이자 백신 1차 접종을 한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방역당국은 A씨의 정확한 사망 원인을 조사하고 있습니다. 31일 0시 기준 인천 지역의 코로나19 신규 확진자는 73명입니다. 부평 지역의 신규 확진자는 25명, 계양 지역의 신규 확진자는 2명입니다. 집단 감염으로 분류된 부평구 건설 현장과 관련해 1명의 추가 확진자가 발생했습니다. 준중환자 치료병상 가동률은 100%입니다. 또 중증 환자 치료병상 가동률은 73.4%, 생활치료센터의 가동률은 57.4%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경기도 신규 확진자 수가 사흘째 400명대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31일 0시 기준 경기 확진자는 434명으로 부천에서 20명, 김포에서 19명이 신규 확진 판정을 받았습니다. 도내 코로나19 사망자는 추가로 발생하지 않았습니다. 부천과 김포에서는 신규 집단 감염은 없었지만 기존 확진자와 접촉한 경우나 가족을 중심으로 한 소규모 감염은 계속되고 있습니다. 한편 도내 의료기관 치료병상 가동률은 85% 수준으로 전날보다 소폭 낮아졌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계양구는 산업시설이 부족하고 타 지역으로 출퇴근하는 인구가 많아서 전형적인 베드타운으로 불리는데요.
네, 이 때문에 계양구는 자족 기능을 확보하기 위해 3개의 산업단지를 잇는 대규모 산업벨트 조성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김진재 기자입니다.
최근 통계청이 발표한 올해 상반기 지역별 고용조사 보고서입니다. 시군구의 주요 고용지표를 조사한 결과 인천 내에서 근무지 기준 취업자가 가장 적은 지역은 계양구로 나타났습니다. 계양구의 근무지 기준 취업자는 9만 6천 명, 거주지 기준 취업자는 15만 1천 명입니다. 취업해 일을 하는 계양구 주민 수에 비해 실제 계양 지역에서 근무하는 인구가 5만 5천 명가량 적은 겁니다. 특광역시 구지역 통계에서 오히려 근무지 기준 취업자가 더 많은 점을 고려하면 계양구의 이런 특징은 더 두드러집니다. 주민들이 일자리를 찾아 밖으로 나가는 베드타운의 특징이 나타나는 겁니다. 실제로 계양구는 지난 2019년까지 지역 내 산업단지가 전무해 전형적인 베드타운으로 불렸습니다. 자족 기능이 떨어지다 보니 계양구의 지역 내 총생산 역시 다른 지자체에 비해 낮습니다. 지난 2018년 기준 계양구의 1인당 지역 내 총생산은 1,400만 원으로 인천 10개 군구 중 최하위를 기록했습니다. 여기에 더해 지속적인 인구 유출 등으로 계양구의 경제 상황에는 빨간불이 켜졌습니다.
공장 설립 규제라든지 창업 지원, 기업 유치 지원이 열악한 상황이다 보니까 그만큼 계양구의 일자리가 줄어들게 되고 그에 따라서 인구가 대폭 감소를 하게 됩니다. 이런 것들이 맞물려 가지고 계양구에 있는 지역 내 총생산이라든지 고용 지표가 하락세를 면치 못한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이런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계양구는 지난 2019년 서운동 일대 52만여 제곱미터 부지에 제조업 중심의 서운산업단지를 준공하는 등 산업단지 조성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특히 다음 달에는 서운산업단지의 절반 규모인 계양산업단지 조성을 위해 인천시에 산업단지 계획 승인을 신청할 예정입니다. 계양구는 오는 2023년 계양산업단지가 준공되면 1,745명의 고용 유발 효과와 함께 1,118억 원의 생산 유발 효과가 있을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54%가 그린벨트 지역으로 묶여 있습니다. 그래서 그걸로 인해서 지역경제 활성화에 좀 저해 요소가 됐고, 그런 부분을 해소하기 위해서 서운산업단지를 추진하게 되었고, 그 서운산업단지의 성공적인 경험을 바탕으로 해서 계양산업단지를 추진하게 되었습니다.
인천 내 10개 군구 중 경제지표 하위권에 머물고 있는 계양구. 서운과 계양산업단지에 더해 정부의 계양 테크노밸리를 아우르는 거대 산업벨트 조성으로 계양구가 베드타운 탈피에 나서고 있습니다. 헬로TV뉴스 김진재입니다.
인천에는 많은 특산물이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강화 섬쌀이 유명하고 또 벌꿀과 인삼도 있는데요.
네, 지역 케이블 방송이 인천 지역의 대표 특산물들을 시청자들에게 선보이는 자리를 마련했습니다. 이재필 기자입니다.
강화의 황금들녘, 노랗게 익어 고개를 숙인 벼가 탐스럽습니다. 이곳은 강화의 햅쌀 수확 현장. 농부는 알려진 명성만큼이나 햅쌀의 품질을 자신했습니다.
맛있는 쌀의 재배 매뉴얼을 찾기 위하여 10년의 연구와 노력을 하였습니다. 올해 수확하는 햅쌀은 그 결과물이 나오는 해라고 생각됩니다. 여러분 드셔보시고 평가하여 주십시오. 자신 있습니다.
LG헬로비전 등 지역 케이블 방송이 인천 지역의 특산물을 시청자들에게 선보입니다. 추석맞이 팔도 특산물 대전, 쌀을 비롯해 꿀과 약쑥 등 강화와 옹진 지역의 특산물을 손쉽고 저렴하게 만날 수 있습니다. 특히 지역 농민들은 매출 증대와 함께 지역 특산물을 전국적으로 알릴 수 있는 기회입니다. 인천시도 지역 농가 활성화를 위해 이번 방송에 동참했습니다.
이번 농특산물 대전은 도시민과 생산자 간의 교류장을 마련하는 의미로서요. 인천 지역의 우수 농특산물을 합리적인 가격으로 준비했습니다. 코로나19로 힘든 농가에 경제적 도움이 되도록 시민 여러분들이 많은 참여를 부탁드린 바입니다.
인천 지역 특산물은 9월 1일부터 7일까지 LG헬로비전 지역 채널을 통해 확인할 수 있습니다. 헬로TV뉴스 이재필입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김포시민 2,022명이 이재명 더불어민주당 경선 후보를 지지하겠다고 선언했습니다. 이들은 30일 기자회견을 열고 김포시민 2,022명의 이름으로 이재명 후보를 공식 지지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주최 측은 이번 지지 선언이 일반 시민 주도로 이루어진 전국 첫 차례라는 점을 강조했습니다. 이들은 이 후보의 과거 행보나 정책 때문에 이 후보를 지지하게 됐다면서 SNS를 통해 릴레이 지지 선언을 이어가겠다고 덧붙였습니다. 정하영 김포시장이 주민들에게 서울 지하철 5호선 연장에 대한 김포시의 입장을 재차 강조했습니다. 정 시장은 30일 찾아가는 시장실을 통해 풍무동 주민들을 만난 자리에서 서울 지하철 5호선 연장과 건폐장 이전은 별개의 사안이라고 언급했습니다. 정 시장은 지하철 5호선 연장이 정부의 4차 광역교통계획에서 제외된 이유는 경제성과 인근 지자체의 합의 문제 때문이라며 경제성을 높이는 방안으로 한강신도시 220만 평 개발 계획을 제시하기도 했습니다.
부천소방서가 지역 내 대규모 재난 발생 상황에 대비한 모의 대응 훈련을 실시했습니다. 이번 훈련은 재난 상황을 가정해 화재 출동 차량 배치, 인원 통제, 급수 지원 체계 등 현장 대응 시스템에 중점을 두고 이어졌습니다. 훈련은 7월부터 한 달간 소방차 17대와 인원 70명 등이 투입돼 9차례에 걸쳐 진행됐습니다.
인천 부평구 의회가 적십자사 봉사회 지원을 위한 법적 근거 마련을 위해 나섰습니다.
네, 해당 조례를 대표 발의하신 유정옥 부평구 의원과 자세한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의원님, 먼저 지난 23일 인천광역시 부평구 대한적십자사 봉사회 활동 지원에 관한 조례 제정을 위한 간담회가 열렸습니다. 자, 먼저 이곳에서 어떤 의견들이 오갔습니까?
네. 이날 간담회는 부평구 대한적십자사 봉사회 회원을 비롯해서 대한적십자사 인천지사 관련 팀장님, 또 북부 나눔센터 관장님과 부평구청 관련 부서 공무원, 또 부평구의 여러 의원님들이 함께 참석해 주셨는데요. 봉사회 회원분들은 대한적십자사 봉사회 부평지구 협의회의 원활한 사업 수행과 인도주의 실현을 위한 활동을 하면서 애로사항이나 관계부서의 협조사항 등 다양한 의견들을 주시면서 이 조례의 필요성을 얘기해 주셨고요. 또 관계부서에서는 이 조례가 제정되면 행정적, 재정적 지원을 아낌없이 하겠다는 의견을 주셨습니다.
네, 조례에 담겨있는 주요 내용들도 좀 짚어주실까요?
네, 조례의 주요 내용은 사업 지원과 보조금 지원인데요. 재난구호 활동을 비롯해서 사회봉사활동, 보건의료, 안전활동, 교육사업 등 각종 인도적 사업 활동에 대해서 예산의 범위 내에서 보조금을 지원할 수 있는 내용과 사기 진작을 위한 봉사회 회원이나 단체에게 포상할 수 있는 내용을 담았습니다.
예, 이번 적십자사 봉사회 지원 조례를 통해 기대되는 효과까지 짚어주신다면요.
네. 다양한 구호 및 복지 사업을 수행하고 있는 대한적십자사 봉사회 부평지구 협의회가 이 조례를 통해서 제도적 기반이 마련되면 부평구 대한적십자사 봉사에서 하고 있는 사업의 원활한 수행과 활성화를 위해서 많은 도움이 될 거라 생각하고, 또한 봉사원분들도 자긍심을 가지고 지속적인 봉사활동을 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결국 이러한 봉사원들의 활발한 활동이 우리 부평구 주민들의 행복지수를 조금이나마 높여줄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관련 도움 말씀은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지금까지 유정옥 부평구 의원이었습니다. 네, 인생 2막의 나이에 모델에 도전한 김포 시민들이 있습니다. 오는 10월 김포 라베니체에서 열릴 시민 패션쇼의 주인공들인데요.
네, 난생 처음 서보는 런웨이를 위해 매일 구슬땀을 흘리고 있는 시니어들, 이들의 은빛 도전기를 카메라에 담아왔습니다.
내린다. 다시 끌어오고 올리고.
중년이란 나이에 접어들면서 제가 지금 중년이라는 게 확 느껴지는 거예요.
우리 자신에 대해서 좀 더 이제 도전하고 싶고 좀 더 가꾸고 싶다라는 마인드로 나왔습니다.
올리고 내리는 거예요. 제가 따로 수업 시간에 따로 제가 쉬는 시간
걸음걸이 하나, 손끝 하나에도 힘이 주어져야 된다는 걸 알았고요. 열심히 좀 배워보고 싶어요.
끌어온다, 올린다, 내린다. 올리고 내린다. 근데 지금 네 분은 기존에 어떤 옷에 명품이라고 입어놔도 안 멋있어요.
제가 나이가 이제 70이 접어들면서 이런 시니어 모델 활동을 하면서 그 시니어들에게 뭔가 꿈을 주고 싶었어요. 아, 나도 할 수 있구나 라는 이런 어떤 자신감, 자존감도 되찾아주고 싶었고,
시니어 모델 서 있는 김에 몸 힘이 안 들어가는데 이렇게 어깨 핀 어떻게 하면 여기 넘어가잖아요. 몸이. 왜냐면 다 배워갖고 보면 다 복근이 엄청 많아. 몸이 이렇게 생겼어요.
그냥 잠자는 그런 시니어가 아니라, 아, 난 할 수 없어 라는 게 아니라, 아, 나도 할 수 있구나 라는 그런 자신감. 그래서 인생은 마라톤이잖아요.
올리고 내리면서 무릎 펴는 거예요. 다리 끝이 보는 거예요. 다리 끝이 바닥 오고 올리고
엄마, 주부 이런 거 떠나서 그냥 오롯이 전병에 제 이름 그냥 저로 봐줬으면 좋겠어요.
올리고.
이제는 저는 제 삶을 살고 싶어요.
이전에 내가 아닌 또 다른 모습을 보면서 깜짝 놀랄 거야 라고 말할 것 같아요. <laughs>
지난 26일을 끝으로 제25회 부천 국제 판타스틱 영화제의 부대 행사 가운데 하나인 괴담 기획개발 캠프가 3개월간의 일정을 모두 마무리했습니다. 부천 국제 판타스틱 영화제는 30일 지난 4월 공개 모집한 작품 108편 가운데 8편을 선발해 현직 영화인 1대1 멘토링을 거쳐 실제 투자, 배급사와의 만남이 성사되는 등 프로그램의 모든 과정을 마쳤다고 밝혔습니다.
헬로TV뉴스, 저희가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